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월간 플래툰 홍희범입니다.
안녕하세요, 혼작입니다.
왜 바꿨어요?
황금사단에서 다시 탈레반으로.
약간 얼굴에 끼네요.
아,
껴요.
아, 네.
얼굴에 끼어서 다음에 이제 좀 얼굴에 더 맞춰서 오려고요.
가면에 끼다니. 아, 특수 제작한, 네, 오페라의
아하.
네, 더 맞춰서.
유령이 아니라 밀떡의 유령.
네.
개량을 해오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개량형.
개량형.
아.
네. 그렇죠. 개량이 중요한 거죠.
가면
네.
그렇죠.
A로.
네.
네.
가면 A로.
네.
네. 가면 A1.
가면 A1으로.
네.
오케이.
네.
자, 다음번 가면 A1을 기대하면서
네.
예.
예, 이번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늘 총기 및 그와 관련한 또는 가끔은 뭐 중화기도 다룰 수
네네. 총기. 네네. 네. 네네.
예.
있겠습니다만은 주로 총기 위주로 우리 플래툰, 아주 그 유명한 플래툰, 월간
네. 그죠.
아, 감사합니다.
플래툰지의 홍희범 편집장님께서, 예, 우리가 이제 편하게 홍편님, 홍편님
예.
네네.
그러시죠? 홍편님께서 그 들려주시는 이야기입니다.
네네.
야, 정말
궁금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아, 그렇죠. 네. 네네.
이렇게 홍편님 같은 분을 이렇게 영상으로 팬들이 만나볼 수 있다는 게
네.
네.
참 좋은 일이죠.
네, 훈작님. 감사합니다.
감이 바뀌니까 사람 말투도 바뀌는 것 같지 않으세요?
예.
말투도 완전 바뀌었고요.
네네네.
바뀌었고.
예. 지금 이번에는 K2 소총은 뭐 사실 유명하니까 뭐 소개할 필요가 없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사실 그것도 할 얘기는 많아요.
네. 그렇죠. 네. 여러 가지 의미로.
근데 여기선 그거에 대한 얘기는 일단 제쳐놓고
K2는 제쳐놓고,
K3,
K2의, 아니요, K3보다 K2의 개량형.
K2C 말씀이신가요?
예, K2C와 또 그거의
K2C1.
원.
파생형이라 할 수 있는 K2C1.
왜 one이 붙죠?
2가 붙을 수는 없으니까 처음부터.
그냥 붙였습니다.
어? 원래 one이 무조건 붙나요?
원래 그 제가 알기로는 그 소총의 제식명 중에 이제 미군도 그렇게 따라가는데, 뭐 A는 어떤 성능 개량을
C까지 해도 되잖아요. 네. 성능.
네네.
얘기하고, 뭐 B는 뭐죠?
B는
B는 그 모양을 개량하는 걸 거예요. 아마
맞는 것 같아요.
형체가 바뀐 거.
네네.
또 C는 그와 두 개가 다 합쳐진 어떤 그런 전혀 다른 성능의 개량을 얘기할 때 얘기하는데, 이거는 우리 경우는 좀 다르죠.
근데 예.
예.
근데 솔직히 이게 그렇게 일관성 있는 것 같지 않은 게 K2C, K2 개량이 K2C1이었는데 K3 개량이 K15고.
아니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가 그렇게 막
그렇습니다.
아,
정확한 규칙과 일관성을 통해서 쭉 이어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진 않네요.
그때그때
예.
뭐 혹자들은 C가 있으니까
달라요. 네. 카빈 아니냐.
카빈.
그렇죠.
그렇게 얘기했는데 C1이 붙으니까 또 그건 아니고.
예. 그렇죠. 예.
소주네요. C1.
소주.
그거는 그냥 붙였다 생각하고 그냥
C1. 아, 시원하네요.
네네네.
예.
넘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일단 K2 시리즈가 사실 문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개량이 정말 안 됐어요.
80년대 거의 중반 근처, 83년 정도?
음,
84.
84년부터 이제 일선 배치가 시작된 정말 유서와 전통을 자랑하는 총인데 정말 30몇 년 동안 바뀐 부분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음,
아주 안 바뀐 건 아니고 예를 들자면 흔히 얘기하는 힌지라는 부분이라든가, 예, 그 외 정확히 엄밀히 따지면 복좌용 수철 고정쇠 부분의 개량이라든가 아니면 뭐 가스 조절기가 덜 튀어나오게 바뀌었다든가 장전 손잡이가 조금 더 튼튼한 걸로 바뀌었다든가 등등.
힌지. 음, 음,
그냥 글자 그대로 아주 소소한 개량이네요.
그래서 개량도 아니고 개선 정도 수준이고
네.
아, 개선.
기본 틀에서는 정말 놀랄 만큼 안 변한 그런 총입니다.
근데 개량은 개량이잖아요, 그렇죠? 개선은 개선이고.
아니요, 둘 다 아입니다.
둘 다 개 아니에요?
개입니다.
아인데.
17개자입니다.
아.
개발하고 개발, 개선, 개량 다 같은 개자입니다.
개량 여인 줄 알았어요.
예.
여인은 뭐죠? 개량 한복.
개량은 그 무게를 재다, 양을 재다.
잴 때.
아, 한복도 그러면은 10개짜.
네. 개량 한복 할 때는 10개자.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죄송합니다.
개량 한복이면 그 무게를 재서 입는.
그쵸. 네.
그러니까 그렇죠.
무게 단위로 입는 한복.
막.
아,
뭐 엿도 아니고 말이야, 이게.
무거운 사람도 있으니까. <laughs> 넘어가시죠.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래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개량 없이 만들었는데 사실 이게 상당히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게 그 30년 동안에 이렇게 개량이 안 된 총이 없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국가의 뭐 진짜 10만 단위로 만들어진 제식소총 중에서는 거의 그 캄브리아기 정도 해당되죠.
정말 흔치 않은 경우죠. 거의 그렇죠. 미군 같은 경우는 그 80년대 M16A2를 쓰다가 94년에 M4 카빈 만들고 또 그 M4 카빈이 그 레일 달린 버전으로 바뀌고 개량이 되고 또 그 레일 달린 M4 카빈은 최근에 M4A1 즉 완전 자동이 되는 버전으로 바뀌고 그건 이 정규군만이고 특수부대 같으면 또 그 SOPMOD 1, SOPMOD 2 뭐 이런 식으로 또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개량을 거쳤고 영국 같은 경우 물론 워낙 똥총이라는 것도 있지만 SA802, SA80A2, A3까지 갔고요.
음,
이런 식으로 정말 총을 직접 만드는 나라들은 여러 차례 개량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심지어 그 개량하면 정말 암 걸려 죽을 줄 알 정도로 개량을 안 하고 있는, 그냥 그런가 보다 싶을 정도로 개량하는 육상자위대 8구식조차 조정관을 좌우대칭으로 한다든가 하는 <laughs> 그렇죠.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일본 기준으로는. 이야.
예.
애들 모험했는데?
뭐 레일을 위해 하나 달아준다든가 등 조각 레일이라도 요만한 거로 달아준다든가 등등.
매뉴얼이 없었을 거 아니야, 이거.
이 모든 게
레일 하나 200만 원 하고.
군 수뇌부의 문제죠.
네.
예.
뭐 그냥 그 중무장 뭐 기갑 육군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갑 뭐 항공 육군 항공 이쪽만 신경 썼지 그 창끝 부대
예.
음,
각개병의 어떤 건 이제 와서 이제 하도 그 몇 년 전부터 이제
그렇죠.
얘기가 나오니까.
여러 가지.
매니아들도 하고 우리 저 홍 필장님 하시는 그 플래툰에도 얘기가 나오니까
예. 여러 차례 정말. 예.
네, 네.
이제 그제서 이제 공론화가 돼서 지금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 거죠.
왜냐면은 그 30년이면 정말 전술교리라든지 전장에서 이
그렇죠.
많이 바뀌었죠.
피드백이라든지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을 거고, 뭐 미군이 그냥 폼나라고 뭐 레일을 해서 뭐 이렇게 이런 걸 붙이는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게 전술적인 어떤 이런 변화를 맞추기 위해서 했던 거고 거기만 투자를 해야 되는데, 제가 느낀 거는 제가 이제 징집병 생활을 했으니까 제 사병 생활을 경험하면 그냥 수뇌부에서는 소모품으로 보는 것 같아요. 몇 년 있다 그냥 나가니까 얘들한테 비싼 거 쥐어줘 봤자 뭐 고장이나 내고 뭐 쓰지도 못하겠지라는 생각이 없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니 솔직히 정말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하냐면은 이거 한국군 우리 국군 수뇌부는 총을 개량하면 막 온몸의 구멍에서 피가 나와가지고 죽는 그런 병 같은 게 걸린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정말 개량을
네.
아, 개량하면.
안 했어요 진짜. 그렇죠. 개량을 하면은 그렇게 죽는 걸로 두려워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개량 안 해왔는데 이게 바뀌기 시작한 게 한 5, 6년 전부터예요.
음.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
그렇죠. 예.
안 됐네요.
이것도 군에서 처음 시작한 것보다는 업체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012년경에 S&T 모티브에서 거의 정식으로 판매까지 된 개량형으로는 최초로 K2C라는 걸 만듭니다.
그렇죠.
이게 K2C는 카빈, 즉 단축형이란 건데 지금까지 단축형으로는 K1이 있었지만 사실 K1도 워낙 오래된 거라 그 자체로 이제 해외 수출하고 그러기에는 상품성이 많이 떨어진 상태라
음.
그렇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K1과 K2가 쓴 탄약이 서로 호환이
지금 그래서 최근에는 수출용으로 그 수출용의 일부 특수부대 납품용으로 K100탄용 총열을 바꾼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기술적으로 절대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것도 개량을 안 해서 안 썼을 뿐이에요, 그냥.
음.
그러니까 결국은 업체, 더 엄밀히 말하자면 그 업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이제 S&T 모티브에 좀 잘 아는 지인이 있어서 정말 잘 아는데 그 업체는 살아남기 위해서 개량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K2 자체로는 이제 더 이상 수출이 안 되다시피 하니까 그거를 어떻게 상품성을 만들려고 K2의 총열을 한 5인치니까 한 7cm 정도
그렇죠. 네.
음.
짧게 하고 개머리판도 그 M4 카빈처럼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거 바꾸고 가장 중요한 거는 레일을 달았습니다.
개머리판도 바꿨죠. M4, 네네. 그렇죠. 그 플라스틱으로 된 방열판 부분을 떼고 레일로 하고.
그렇죠. 떼고 금속 레일, 그러니까 네 방향 레일을 달고 이렇게 해가지고 K2C가 탄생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것만 바꾼 데 사실 되게 있어 보였거든요.
있어 보이죠? 예.
네.
이게 우리나라 군 때문에 바꾼 건 아니네요?
아니죠.
<laughs> 따지면?
그게 업체에서 어떻게든 수출해보려고 한 건데,
업체에서 그러면
수출 때문에.
그렇죠.
문득 궁금한 게 그 S&T 모티브에 이제 아는 분이 계신다니까 그런 쪽을 뭐 전공하는 이런 뭐 학교에서 그런 걸 배우는 경우도 있나요?
네네.
방산 분야에 이렇게 최근에 있어요.
최근에는 있어요. 그 군사학과가 있으니까. 근데 전부터 있던 건 아니고.
군사학과에 총기 분야가 있긴 있는데 전부터 말씀대로
네. 근데 꼭 그분들이 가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공대나 뭐 이런 쪽이 아무래도
아, 공대가 훨씬 많고요.
공대가 훨씬 많죠.
공대가 많고.
예.
공대 아르미가 가나요?
아르미, 뭐 문과 아르미도 가요.
네. 아, 네.
아름아름 알아보면 나름이.
그렇죠.
네.
경영학과도 가고 다 가요.
그렇죠. 네.
사실 S&T 모티브라는 회사 자체가 총기는 뭐 매출의 10%나 되나?
네.
10%는 되죠?
아, 그럼 뭐로
10% 조금 안 됩니다.
안 되죠. 예.
사업 분야가 뭐예요? 뭐.
자동차 부품하고 기계류가 제일 많아요.
아,
원래 그랬어요, 거기는.
원래 방산은 리스크가 많은 산업이기 때문에 그걸로 몰빵한 데는 사실 미국의 방산업체들 몇 군데 빼고는
확실한데 록히드 이런데
그렇죠. 예. 록히드 마틴 정도?
거기도 지금 뭐 이렇게 조금만 분위기 안 좋으면 합병하고 없어지고 이런 편이라.
다각화. 아,
네.
심지어 록히드 마틴도 사실은 상용 그 GPS나 이런 분야들이 매출이 커요.
아, 아, 그렇구나.
예, 방산 분야보다 크진 않지만 만만치 않아요.
하긴 원천 기술이 많긴 많겠네요. 그 군사 쪽으로 하려면.
그렇죠. 이게 그래가지고 개발이 돼서 말라위였나요, 처음에?
말라위.
말라위로 알고 있어요. 말라위
필리핀이죠?
필리핀은
아니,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 네네.
필리핀은 군보다는 경찰 쪽으로 해서 많이
아, 아프리카였죠?
네,
갔고.
네네.
이라크로도 수출이 됐고요.
그죠.
네.
그 제가 얘기했던 검은 사단 병 저기에서 착용하고 전투에
한 장면도 있는데,
그래서 S&T 모티브에서는 사실 지금 K1 계열, K1, K2 계열이 수출된 국가가 한 15, 16개국 되는데
네네.
그렇죠.
그 나라에 전부 다 개량형을 넣기 위한 걸 목표로 하고 있지요.
개량형은
음,
심지어 PG에도 들어갔으니까요, K2가.
그냥 총을
예, 예, 예.
PG.
그냥 교체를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파트만 가져가서 개량을 해도 돼.
그건 힘들어요.
아,
예. 그게 그렇게 쉽게 교체가 되게 설계한 총들은 아니라, 예.
아, 아예 새로 사라.
음,
그렇죠. 아, 새로 사라보다 애당초 기반이 되는 K2 자체가 그냥 그 상태로 그렇게 쉽게 개량이 되는 설계가 원래 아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면이 있어요.
아, 그죠.
그래서 결국은 뭐 말씀하셨지만 우리도 안 쓸 수는 없잖아요. 그 개발을 해놓고 어?
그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거의 그 시험 성격으로 이제 특전사에 K2C가 들어가게 되죠.
필요하죠. 네.
테스트용으로 좀 들어갔죠.
들어갔죠.
예, 정식 운용은 아닙니다.
예.
엄밀히 따지면.
예, 뭐, 아니죠.
예.
그러나 호응이 너무 좋았어요. 예.
아, 그죠. 네.
이거라도 해달라 이 얘기죠.
이것만 해도 어디,
예.
예. 그렇긴 한데, 그렇게 해서 K2C가 나왔죠. 그러고 나서 얼마 뒤에 드디어 국군에도 개량이 들어가는데 K2, 그게 바로 지금 현재 보급이 되고 있는 K2C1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 그러니까 이제 K2C는 어떻게 보면 약간 희재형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네네.
수출용이고,
우리용으로는 아주 소량 생산이 됐고요.
그렇죠.
그 실질적으로는 수출을 많이 했고,
음.
예.
많이 했다기보다는 수출 성과가
할 수밖에 없었죠. 네네.
그렇죠.
있었고, 예, 이렇게 얘기해야 되네요. 예.
그렇게 해서 K2C1이 나왔는데 사실 이 K2C1도 조금 애매한 게 엄밀히 따지면 군에서 이 레일이라든가 이런 개량의 필요가 있어서라는 측면보다는 K2의 추가 양산이 되면서 그 김에 바꿔보자라는 측면에서 좀 더 강하긴 해요.
음. 총기를 이제 새로 생산을 해야 되는구나. 하긴, 네.
그렇죠. 그런데 또 마침 그때 군에서 이제 조준경, 신형 조준경으로 도트 사이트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슬슬 한국군에서, 우리 국군에서도 이제 워리어 플랫폼 계획 있기 전부터 들어간 거긴 하지만 어쨌든 이 보병 전투력 강화에 대한 요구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거에 호응하기 위해서 K2C1이라는 총이 납품이 되기 시작합니다.
음, 음,
2015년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이 됐다고 하죠.
생각보다는 오래 전부터 됐네요.
그래서 그걸 조금 구체적으로 물어봤더니 결국 이런 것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됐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 K2 이런 측면도 있다라고 보는 게 그 K2를 그 계속 양산을 계속 해왔잖아요.
예.
그리고 오래된 것서부터 다시 그 창정비 비슷하게
교체를 해야죠. 네네.
그렇죠. 예.
들어오면서 신품으로 교체를 하고, 그리고 또 뭐 아시듯 그 전면전 또는 뭐 국지전 이런 유사시를 대비해서 그 아주 A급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신형의 그 총기들은 또 스크랩해서 보관하기도 해요.
그렇죠. 예.
그런 모든 것들을 이렇게 순환할 때 봤을 때 말씀대로 그게 그때 이제 그 개념이 들어온 거예요. 이왕 창정비할 거, 이왕 고칠 거, 우리가 이렇게 개발해 놓은 K2C의 그를 응용한
음,
그렇죠.
K2C1, K2도 K2C1으로 가보자.
음. 그러면 지금
음,
그렇게 된 거죠.
이게 교체가 다 되려면 어느 정도 걸릴까요?
이게 문제가
그리고
중단이 됐죠, 근데.
K2C1이 전군의 K2를 다 대체할 것 같진 않습니다.
아,
이게 왜냐면은 원래 예상도 20만 정이었어요.
절반 조금 못 되는 거, 절반 정도 되네요.
절반도 안 되죠, 엄밀히 따지면.
그 20만 정의 그 수량은 뭐냐면 그 전방 사단들 있잖아요.
네네네.
전방에 보병 사단 위주로. 그 기계화 보병 사단 쪽은 사실 원래 기갑력이 충분하니까 기계화 보병이라는 건 그걸 보조하는 개념이잖아요.
음. 전방적으로. 네네.
이제 그 조금 더 우선순위였던 전방에 있는 그 11개 보병 사단의 수색대대부터 해가 쭉쭉쭉 축차적으로 하게 되다 보면은 대충 그 소요량이 20만 정 정도 돼요.
일선 보병들. 아, 지금 군인들을 차별하는 건가요?
음,
전방이라고 주고 후방이라고 홀대하고.
이제 그건 어쩔 수 없는 게,
다 우선순위가 있는 거죠.
네네.
어쩔 수 없는 미군도 사실은 차별이 있어요.
오,
이게 비전투 병과는 얼마 전까지 M16A2 썼어요.
뭐 비전투 병과 당연히 네.
뭐 우리도 그런 식으로 좀, 예.
그런 거죠. 예, 똑같은 거죠.
그래서 되게 이게 웃기게 된 게, 그래서 긴 총이 불편한 포병이 M16A2를 쓰고
아, <laughs>
음.
일반 보병이 M4 짧은 총을 쓰고 그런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원래 용도가 아 그렇구나.
역전이 된 거죠.
그렇죠. 네네.
미군은 주별로 이게 거의 군사가 다 있나요?
주 방위군이 있죠.
주방위군이 주별로 있는 건 아니고요. 50개 주에 하면은 주방위군이 50개가 있는 게 아니고 그 좀 뭉뚱그려 가지고 지역에 뭐 이렇게 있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캘리포니아는 캘리포니아 주방위군이 있는데 캘리포니아 주방위군은 그 40 보병사단이 이제 주력인 거죠.
몇 개? 네네. 음, 그쪽은 뭐, 네네.
40, 또 45도 있고요.
규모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예.
아니, 그거보다는 예, 좀 다릅니다.
아니, 군단 그런 개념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비군에 가깝죠.
예. 예비군으로 봐야 되나요? 우리 요즘은 동원 예비군?
약간 궁금하네.
예.
그러니까 이게 약간 예를 들어서 이제 태평양 쪽 이런 쪽은 아무래도 더 있겠죠. 그쪽 주는 그렇지 않을까요?
아, 미군을 예를 들면 전체적인 걸 잠깐 말씀드리면은 미군은 군 단위의 단대호 번호로 따지면 그 예비역을 크게 둘로 나눠요.
뭐 시애틀이라든지. 네. 네.
1군과 5군, 3군 이렇게 나누는데 그 1군은 이제 뭐 현역이니까 빼고 결국 동부 서부로 나눠가지고 3군, 5군이래요.
어, 어, 네네. 음,
그래서 그렇지만은 그것이 뭐 우리처럼 이렇게 그렇게 편제상 짜여 있는 게 아니라 행정적인 그런 구분이고 그런 거보다는 사단별로 돼 있고요.
아, 행정적인 구분.
계속해서 K2C로 가보시죠.
예, 예.
네네.
지금 그래가지고, 근데 사실 이게 20만 정 계획도 다 찰지 어떨지 불분명한 게, 제가 알기에 일단 생산이 확정이 된 건 6만 정이에요.
어.
근데 6만 정을 아마 내년까지는 다 만들 것 같은데, 그러면 원래 예정대로 나머지 14만 정을 다 만드냐, 아니면은 정말 또 차기를 계획하면서 그건 보류하냐도 아직 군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진짜로 차기 소총에 대한 생각들을 좀 해봐야 될 때가 되긴 한 거잖아요.
그렇긴 하죠.
네.
그거는 뭐 거의 확정된 게 그 말씀대로 그 후자 쪽이에요.
음.
그러니까는 나머지 14만 정으로 못 받는 건 아니지만 14만 정에 근접하는 그 정도 수량은 완전히 그 다시 백지 상태에서 그 현대전에 맞게 우리 몸에 맞게 다시 한번 설계를 지금 K2C1이라고 해봐야 결국 K2의 계열인 거 아니에요.
계량, 네, 네.
그렇죠.
거기서 파생돼 온 거니까 그러지 말고 완전히 그 다른 시각에서 새롭게 국산 돌격소총을 개발할 예정이고요.
그럼 돌격소총이 넘버링이 지금 몇 번이 붙는 거죠? 3도 있고 4도 있고 다 이런데.
아, 지금 가는 순서대로 하면은 K15 나왔으니까 K16 나오지 않을까요?
네. 아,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아니면 갑자기
M16이랑 비슷해지네요. 네.
드디어.
리셋 하자 그러고 갑자기 또 그걸 보고 K1이라고 붙이는 K0?
K0도 있을 텐데, 그죠? 네.
K1으로 다시 가려면 세대가 한참 바뀌어야 될 것 같고
그러면은 K1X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너무했나?
엑스라지.
아무튼 그 제식명은 뭐 그렇게 돼 예상되지만 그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
네.
예.
그렇게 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그러면 K2C1이 생산이 안 되느냐라고 이제 문의를 했는데 얼마 전까지도 찍었대요. 계속 소량이지만 나가는데 사실은 이거는 이제 극비상황이라 얘기는 못 씁니다만 좀 그
지금도 찍고 있어요, 사실은. 예.
극비상이 좀 더듬.
보안 사항이라 얘기를 못 드립니다만은 공개월부터 중단은 됐어요.
네.
중단은 됐는데 그러나 그 라인은 계속 유지하고 있다.
유지하고 있다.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K2C1의 어떤 수리
결정이.
부속들. 예.
아, 수리용.
부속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
그러면 해외 수출용도 이제 생산이라든지 수리 파트가 나가야 되니까 그럴 수도
그렇죠.
그렇죠.
있죠. 네.
예. 생산도 그 수출도 약간 미미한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 왜냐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차기 소총을 만약에 새로 이제 하면은 어쨌든 국내 개발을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K2도 개발을 했으니까 뭐 제가 농담 삼아서 뭐 여기저기 오퍼 넣어서 10만 정 생산 뭐 해줄래 그럼 뭐 라인 깔아드릴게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그거는 제가 생각해도 가능성이 없고, 예, 그리고 그렇게 되는 것도 좀 문제가 있고, 왜냐면 국내 총기회사가 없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새로운 총기를 사실 설계하고 테스트하고 실전 배치하려면 그게 또 사실은 뭐 내년 내후년에 뚝딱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죠. 예. 그건 아니죠.
그동안 또 공백이 생기는 거네요.
아마 또 추가 생산 얘기가 나올 겁니다.
아, 이제 K2C1이든, 네, C2든, 네.
그건 뭐 하여간에 아마 그건 어쨌든 제가 정책 결정권자들의 문제니까 제가 얘기하기 힘들고.
문제죠. 예. 그러나 방향성은 맞아요.
네네.
예.
방향성.
근데 이 개인적인 의견이기도 하고 다른 분들이 지적하는 문제인데 사실 K2C1 자체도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이게 과열 문제가 지적된 적이 있는데 사실 그거는 진짜 과열 그 자체가 문제기보다는 아니 그거를 덮개도 없이 맨손으로 잡으면 당연히, 당연히 뜨겁죠 그건.
네. 네.
음,
원래 미군 같은 경우는 그립 달아서 쓰는 거고 그거를 그렇게 그냥 처음에 덮개를 맨손으로 잡고 쓰니 당연히 뜨거운 거고 사실 그거보다 더 문제가 사실 레일이 너무 짧아요.
아,
그게 레일이 좀 더 길어야지 되는데 그렇죠.
여러 가지 유용성이 있을 텐데.
사실 특히나 레이저라든가 라이트 같은 걸 할 때는 가급적
예.
위쪽에.
가늠쇠 바로 뒤에 다는 게 나아요. 왜냐면 가늠쇠보다 사실 이론적으로는 가늠쇠보다 앞에 있어도 좋고 그게 안 돼도 가늠쇠 바로 뒤에, 즉 가늠쇠 최대한 덜 가려지게 해야 되는데 이거대로 하면은 너무 뒤로 옵니다.
음,
뭐 사실 그립도 마찬가지고.
네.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딱 하나. 그 원래의 멜빵고리하고 그 다음에 또 원래의 그 고정나사 같은 국방 규격을 최대한 안 건드리고 만들어야 된다.
네. 건드리고.
그래가지고 그런 좀 어정쩡한 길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아마 만들 때도 뭐 덕지덕지 다 달겠어 뭐 이런 생각도 없진 않았겠죠.
그럴 거예요. 예. 그리고 참 이 대명천지 21세기에 굳이 그거를 측면 레일을 떼고, 그러니까 측면 레일을 나사로 고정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사실 요즘은 다 뭐 키모드라든가 M-LOK 같이 그 간단한 그 구멍을 뚫어서 하는 인터페이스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걸 안 했어요.
안타까운 얘기지만, 네.
그걸 왜 굳이 적용을 안 했는지 참 의문일 정도고, 그 다음에 개머리판 같은 경우도 이게 S&T의 독자 규격입니다.
음,
그 M4 카빈하고 호환되는 흙이 아니라.
맞아요. 예.
근데 좀 애매한 게 묘하게 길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접힌 상태에서도 이거보다 약간 짧았으면 좋겠지 않나라는 생각이, 왜냐면 방탄복들을 요즘 입으니까 특히나 이제 워리어 플랫폼 하면 다 들어가니까 그걸 입으면은 아무래도 이 어깨 부분이 두터워지니까 개머리판도 지금보다 약간 짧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 다음에 조종간이라든가 권총 손잡이 같이 기왕이면 이것도 개량해줬으면 하는 부분은 또 그대로고요.
그렇죠. 네. 그죠.
음.
그래서 이런 단점들을 일시에 이제 그 해결을 하려다 보니까 왜 더 큰 입장에서 그 워리어 플랫폼이라는 그 정책 방향이 섰기 때문에 그래서 K2C1의 생산 중단이 된 것 같고 차기 돌격 소총으로 완전 새로운 개념으로 지금 홍 편집장이 말씀하신 그런 모든 부분을 담아서 그거보다 더 새롭게 제로 베이스에서 총을 설계하고 해서 뭐 또 만들어질 것 같아요.
오랜만에 만들었으니까 좀 이제 좀 최신형 기술을 적용하는 그런 걸로 했었으면 좋겠고.
아, 그런데 지금 그러고 보니까 이 K2 개량 또 제가 참 답답했던 게, 실은 얼마 전에 인터넷에도 올랐고 저도 S&T 모티브 취재를 갔을 때 직접 쏴본 건데 K2C1 필리핀 수출형이 있습니다.
네.
네, 있어요. 예.
어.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그 문제점들이 대부분 적용이 됐어요.
문제들을. 야, 지금 여기도 그 국산이랑 외제랑 지금 차별을 둔.
아니, 그 개념도 있지만,
차별보다도 요 고객이 그렇게 해달라고 한 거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이게.
아, 고객이
그게,
필리핀에서 그렇게 해달라고 한
요청을 했어요?
예, 필리핀 정확하게는
거니까.
역시
경찰이래요.
경찰입니다. 예.
저는 필리핀 군인 줄 알았더니 정규군이 아니고 필리핀 경찰인데,
오, 뭐 되게, 되게 재밌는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 쪽을 개량을 왜 안 하려고 하겠어요.
네, 네.
그게 아니라 우리의 정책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은 중단을 시킨 거죠.
그렇죠. 그리고 K2C1을 개발할 때 군에서 어떤 부분들은 개량을 굉장히 강하게 원치 않는 부분도 꽤 있고요.
그렇죠.
국방규격이라는 그 틀 때문에.
아, 틀 때문에.
필리핀 수출형 같은 경우는 우선 총열 자체가 딱 2인치가 짧아요. 5cm가 짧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K2는 딱 그 정도 줄이면 된다고 주장했던 바라, 야, 이게 참 얘네들은 이렇게 하네.
우리 그러니까 필리핀 수출용 우리가 다시 수입하면 되겠네요. 괜찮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렇게 하고 싶어요.
두테르테가 가만히 있을까요?
정말 착검이 안 되는 거 빼고는 K2C1 필리핀 수출형이 거의 가장 이상적인 K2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거의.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아니, 뭐 제가 필리핀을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필리핀 경찰보다 못한 총을 지금 대한민국 국군한테 주는 거는 조금 저는 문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필리핀이 겪는 그 필리핀 경찰이 겪는 그 위험보다는 대한민국 국군이 겪는 그 실제적인 위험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 세금이 국방 예산으로 들어가는 거는 전혀 아깝지 않으니까 예, 그냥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걸 뭐 또 뭐 반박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지 못하는 어떤 사정들이 분명 있는데, 예.
뭐 어른의 사정이란 게 다 있죠, 뭐. 예.
아무튼 그 개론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laughs>
그 개자는 개량의 개자인가요? 그 개량인가요?
개로는 아, 이.
이.
네, 맞았어요. 띵동댕. 자, 이렇게 훈자크님이 제 상태로 돌아오면서 이번 총기 시리즈
예.
네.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반가웠어요.
예. 아, 예.
오랜만에 국산 총기에 대해서
네네네.
이 시리즈는 마무리하는 인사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만총총.
아, 그렇게 할까요?
아, 좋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러면 자, 아셨죠?
총총총.
청취자 여러분께
아, 그러니까 이번 이제 총기 시리즈 완전 끝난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왜 그러세요?
이 오늘만 <laughs>
어, 깜짝 놀랐네.
아,
세상에 소개할 총은 너무 많습니다.
저기, 박
시간은 짧고.
심장이 멎을 뻔했어요.
의원님이 이만 하면 우리가 총총 하고 나는
오케이, 그렇게
그렇죠, 예.
정리가 딱 끝나는 네네.
가보겠습니다. 자, 청취자 여러분께 경례 2만 총총.
총!
총총!